또 이렇게 또 온 교인들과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 먼저 드립니다. 제가 <laughs> 부모로서. 예준아, 이쪽으로 와.
오늘 우리
노래 부르고 해야지.
오늘 우리
노래 노래 부르고
오늘 우리
춤출 수 있어?
생일 축하합니다.
해야지 해야지.
생일 축하합니다.
시작.
우리 예준이의 즐거운 생일날, 즐거운 생일날 좋고 좋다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또 우리 예준이를 또 이렇게 사 년 전에 보내주시고 또 온 교회에 사랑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사랑하는 예준이가 건강하고 씩씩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온 교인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귀한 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 귀한 음식을 또 함께 대합니다. 하나님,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준비한 손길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